안녕하십니까, 인주자야농원입니다. 네, 여기는 충남 아산시 인주면 냉정리 냉정저수지입니다. 냉정저수지를 바라보고 있는 이곳은 매실나무가 가득 이렇게 있는 매실농원입니다. 네, 저기 보이는 간판이 있습니다. 정매원입니다. 지금 이 중부지방 일대에 매실꽃이 활짝 피고 있습니다. 요즘 매실꽃이 가장 아름다울 때이죠. 여기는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지역인데, 그래서 지금 시간이 4시, 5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매실나무 상태를 보니까 꽃이 굉장히 예쁘게 잘 폈습니다. 그리고 봉우리도 아직 남아있고 지금이 가장 꽃 보기가 좋을 때죠. 이 정매원, 이 매실농원은 이 나무가 굉장히 큽니다. 2003년에 심은 나무입니다. 네, 지금 최고로 아름다운 이 매실농원, 저수지에 해가 넘어가는 방향으로 이 매실농원은 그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언덕 위로, 산 중턱 위로 굉장히 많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매실밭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사장님의 허락하에 여기를 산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무 아래서 볼 때는 터널처럼 보입니다. 위에 올라오니까 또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아주 목련이 멋집니다. 저 밑에서 바라봤을 때 하얀 목련꽃이 피어있는 데가 정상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아주 멋지게 피어 있군요. 여기는 청정지역이라 그런지, 네, 여기는 저기 보이는 것은 다람쥐입니다. 일반 야산에서 쉽게 보기 어려운데 다람쥐가 보이는군요. 커다란 이 참나무 숲속 밑을 보니까 예쁜 진달래가 피어 있습니다. 최고 높은 위치에 와 보니까 아주 풍경이 좋습니다. 이렇게 산책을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네, 이렇게 보는 모습 자체가 굉장히 힐링이 되고 장엄한 광경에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네요.
이 꽃 관리, 뭐 과실 관리 이런 건 어떻게 하세요?
꽃은 특별히 관리할 게 없어요.
이것도 막 따주고 그러나요, 꽃도?
아니요, 그렇게는 안 돼요. 열매로 섞으거나 꽃을 따주거나 그런 일은 못 해요. 안 해요.
아, 지금 이거는 이 정도 크기의 나무는 몇 년생인가요?
똑같아요. 그때 3년 동안 심었어요. 그러니까 맨 나중까지 해가지고 한 4년 심었으니까, 2003년에서 4년, 2007년, 2007년도에 심는 게 제일 마지막이라고 봐야죠.
네. 아, 그냥 보기에도 아주 정원수 같고 이쁘네요.
이거는 저기 뭐야, 능수매라고 해가지고, 능수버들처럼 나무가 위로 큰 게 아니라 거꾸로 커요. 이렇게 거꾸로. 이게 쳐져. 그래서 이렇게 잘라버린 거예요. 더 이만큼 한없이 내려오니까 잘라, 여기 이렇게 내려온다고요.
아, 정원수를 키워도 이쁘겠네요. 이거 늘어지는 거라서.
근데 이런 것은 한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이런 것은 적어서 써도 되죠. 오히려 한없이 못 크니까. 여기 이것도 화분용으로 많이 해요.
네.
이게